자, 이제 실내에서는 게이지를 각각 각각 배관에다가 걸어 놨으니까 이 배관은 실외기실 쪽은 찝어서 막아주면 압력을 넣었을 때 가스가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할 수 있겠죠. 오케이, 기구 제거는 끝났고 이렇게 이제 압력을 한번 걸어본 상태에서 지금 현재 반응이 나타나는지도 확인해보고, 반응이 없다라고 하면 배관에서 가스가 빠질 수도 있기에 삼 일 동안 지켜보면 돼요. 그랬을 때 압력이 떨어지는 게 없다라고 하면 에어컨 설치를 받으시면 되고, 만약에 떨어진다 라고 하면 배관까지 교체를 해야 되겠죠. 그런데 이 기구 타입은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설치하기 전까지 실외가 외부에 있다 보니까 빗물 들어가거나 먼지 들어가지 말라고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잘라주는 거예요. 음, 스탠드 게이지 삼십에 맞춰놔?
그러니까 여기에서 막 가스가 나오거나 그러진 않죠.
네, 여기서 나오지 않아요. 이건 인체에 무해한 가스예요. 질소가스.
혹시 새도 문제 안 되죠? <laughs>
질소가스라 질식할 수도 있는데 <laughs> 아니에요.
무슨
아, 인체에 무해해요.
문 열고 자야 되고 그런 건 아니죠?
아, 그럼요, 아니죠. 더위 많이 타시면 열, 열고 주무셔도 돼요.
삼 일 뒤에 다시 체크를 해야 된다는.
하루에 한 번씩 게이지 한번 보시면 되는데, 제가 거실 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.
어떻게 하면 돼요?
네, 그걸 다 제거를 한 거예요. 그 기구를. 어, 요거 설명 한 번만 드릴게요.